지아야, 우리 오늘 꽃 심었어요, 꽃씨. 우리 봉선화 심었지? 응. 봉선화 심었어요.
이거 못 먹어, 쟤?
<laughs> 에페.
나뭇잎 먹었어, 정신. 꽃잎, 꽃잎. 아, 아, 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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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에페. 두 개나 먹었어? 이거 먹으면 안 돼. 지아 꽃씨 심었지?
지아야.
오빠 아기 봐? 넘어지지 않게?
응.
봐야 돼?
응.
카메라 떨어뜨리면 어떡하려고. 꽃씨 심었어요, 마당에. 아빠도.
아, 아니야, 아니야. 먹는 거 아니야, 이거.
꽃씨 심었어요.
지아야.
꽃씨 심었어요.
지아야. 지아씨.
날씨가 좋아요.
지아씨.
다 이식혔네, 하나. 지아, 여기 일어서봐, 한번. 여기 일어서면 예쁘겠다. 와, 예쁘다.
죽일 거 많아?
지아야. 아, 예뻐요. 지아 꽃 처음 만져보지?
손 씻겨요?
씻겨야겠다. 꽃이 예쁘게 폈죠? <laughs> 지아 운동화도 신고 했네, 오늘 처음으로. 응? 아빠랑 같이?
너 자꾸 일부러 가니?
응? 응? 빵빵, 빵빵 지나간다, 빵빵. 지아 빵빵.
신났네, 신났어. 오.